목자장은 주님이시죠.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않은 영광의 관. 관은 왕관을 말하는 왕관. 왕관인데 이 땅에 어떤 관도 다 시듭니다. 그러나 시들지 않는 관, 영광의 관을 얻는다, 이 말은요, 천국 간다는 말입니다. 천국은 정말 귀한 곳입니다. 우리는요, 천국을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난 반드시 그 영광에 참여, 고난의 증인이요, 내 삶이 그 고난의 의미를 증거하는 겁니다. 나는 그 고난에 참여한 자로 산다. 너희 중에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이제 지도자죠, 지도자. 억지로 하지 말고. 중요한 게 억지란 단어예요. 어, 잘못하면 우리는 억지로 할 수 있는 게 직분이에요. 목사직도 하나님 아시잖아요. 뭐 억지로 하든지 어쨌든 우리는 뭐 사람들 앞에 뭐 어떻게 웃고 하든지 뭐 기쁘게 하든지 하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이거 억지로 하느냐, 너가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하느냐, 하나님만 아셔요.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요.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을 위해 더러운 이득을 있어요. 더러운 이득은요, 물질의 이득도 있고 명예의 이득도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세상 사랑, 세상에 보는 그 어떤 이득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얻는 이득, 이게 더러운 이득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의 기대를 갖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받느냐, 우리가 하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덤으로 주시는 것은 감사지요. 그러나 이것이 무엇을 얻기 위한 거냐. 빌립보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우리의 삶은 결국 뭡니까? 나를 존귀하게 만드신 주님을 존귀하게 만드는 거예요. 존귀하게. 어떤 자에게 주장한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목사가 주장하기 시작하면요, 큰일 납니다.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이 전하기 위해서 그것을 안내하는 역할이지, 제가 막 주도해 나가면요, 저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종이 아니에요. 저는 주님 앞에 종일 뿐이에요. 주의 명령을 그대로 전하고 그대로 알리고. 저도 어제 개업한다고 예배 드리려고 하는데 그 예배요, 제가 함부로 말 전하면 안 돼요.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할까요? 왜? 전 종이잖아요, 종.
종이 되면 내가 뭐 복을 다 주는 것처럼 막 이 가정을 하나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뭘 기뻐할 것인가. 그러면 전하면 역할 끝나는 거예요. 뭐 그분이 설교하고 나, 나, 나면 부담이 될 수 있는 거고 기쁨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커지면요, 부담이 기쁨이에요. 직장 들어가면 일 안 하다가 일, 일하면, 일 안 하다가 일하면, 어? 이제 시간도 딱 시간 맞춰 출근해야 되고, 어? 내게 이제 그만큼 일도 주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일이 부담이라고 출근합니까? 아니요. 부담이라 출근하면 그 일이 초라한 겁니다. 이, 와, 내게 일이 주어졌다 막 기쁨이 있는 거지. 달라요. 주장한 자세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어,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고 축복이 되면 목자장이 나타날 때 우리 진짜 주인이신 목자장입니다. 실전 영광에 관하더래요. 자, 우리 프린트본 한번 볼까요? 본이 되라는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행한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나라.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예수님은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온 것은요, 본을 보이려고요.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장 이십일 절 시작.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네게 본을 끼쳐 그 자신을 따라오게 하셨느니, 하려 하셨느니라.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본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을 못 보면요, 실족을 시켜요. 둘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는 본을 보이는 길을 가느냐, 내가 시, 그럼 본을 못 보이면 뭡니까? 본 보이지 못한 그게 본이에요. 그럼 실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육 절에 이 말씀 누구에게 한 말씀이냐면요, 세례요한에게 한 말씀이에요. 세례요한. 세례요한이 지금 예수님께 대해 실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이 왜 흔들린지 아십니까? 처음에 막 경고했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눈에 보이지 않게요, 실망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확고하면 절대 안 흔들려요. 그러니까 이 세례요한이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실족하지 아니하면 복이 있다. 너 실족하면 너 큰일이야. 세례요한이 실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밑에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십팔 장 육 절 시작. 누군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믿음 생활이 약한 자는요, 또 불신자는요, 믿는 자를 보고 믿음을 결정합니다. 근데 어느 상태가 되면 아, 이게 아니구나 하고 이제는 성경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으로 돌아가는 게 참 좋은데요, 믿음이 약한 자는 처음 성경으로 못 돌아갑니다. 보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 다 아니어도 내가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딱 돌아가면요, 나는 안 흔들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믿음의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고난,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 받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생각하되 현재의 고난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자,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자체, 예배 드리는 것 자체, 이것이요, 보이지 않게 어느 날 고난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게 고난인데 영광으로 보이는 것이 있고요, 고난으로 보이는 게 있어요. 야, 이 고난이구나. 이건요, 영적으로 지금 다운그레이드 된 거예요. 영적으로 떨어지면요, 내 믿음 생활이 고난으로 느껴져요. 똑같은 믿음 생활인데요, 내가 믿음이 올랐으면요, 내게 당하는 이 고난은 뭡니까? 믿기 때문에 당하는 불이익입니다. 믿기 때문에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할 수 있고요, 사람들로부터 불이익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야, 피해구나, 이게 아니고요, 딱 경고하겠습니다. 이게 영광이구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직분도 십자가예요. 이 직분이 있기 때문에 이 직분은요, 십자가인데 또 다른 눈에서 보면요, 이건 영광이에요. 목사의 자리가 있기 때문에요, 처음 깔 수 있는 믿음이 더 견고할 수 있는 반면에 수많은 사람을 실족시킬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냐, 아니면 또 고난이냐. 그래서 저는 내게 영광이 될, 된다면 다 얼마나 기쁘게 열심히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요, 제가 기도 생활이 깊어지지 않으면 절대 이렇게 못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기도만큼 영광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도하면요, 그 어떤 일도 딱 판단해서 하는 겁니다. 왜? 성령께서 역사하잖아요. 본이 돼야 됩니다. 본.
이건 여러분에게 하는 것보다도 제게 하는 고백이에요. 본이 되어야 한다. 본이 되어야 한다. 제가 오늘 새벽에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요, 목사님들이 안식일을 어떻게 말씀했는가 쭉 설교를 들었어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목사님들은 이 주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왜? 그분들의 설교를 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해요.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시대는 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그러나 다행히도 많은 주의 종들이요, 이 안식일에 대해서, 이 주일에 대해서요, 참 성경대로 바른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생각하고, 아, 참 감사하다. 우리 시대. 그리고 거기에 참여한, 그 설교할 때 참여한 성도들에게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데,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데서 굉장히 많이 이 삶의 비중을 두고 있다는 사실이 한국 교회가 아직도 살아있구나. 참 고맙다. 고맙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어떤 일이든 그렇습니다. 우린 예수 믿는 순간부터요, 다 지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직분되니까 뭐, 뭐 장로님이 됐으니까 그렇다, 뭐 이게 아니고요. 믿는 순간부터요, 우리는 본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세상에 주는 직분보다 더 큰 것은요, 우리는 똑같이 그 직분 관계없이 그리스도의 상속자입니다. 어떤 명칭을 주어도 그리스도의 상속자란 말보다 더 중요한 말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날부터 내가 예수 믿는 첫발 딱 디디면요, 안 믿는 가족들이 나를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날마다 이 믿음의 길에 성공하시고요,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자부심. 할렐루야. 이 믿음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면요, 우리가 수없이 말을 안 해도요, 그 영향이 쫙 비춰져요. 쫙 비춰져요. 우리의 믿음이요, 그들이 볼 때 귀하게 보여야 됩니다. 이 믿음이 귀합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귀하게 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